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최인원입니다. 어, 그동안 뭐 안녕하셨습니까? 음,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오늘 할 내용은 죽기, 죽기 전에 후회하지 않기 위해 필요한 EFT. 예. 저번에 뭐 들어가는 말로 서문어, 서문으로, 서론으로 그 죽음 명상의 의미와 그 효과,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음, 이번에는 어, 구체적으로 그 브로니 웨어라는 어, 호주 간호사가 수천 명의 노인들에게서 들었던 에, 가장 많이 후회하는 다섯 가지 내용들을 어, 하나씩 하나씩 어, 짚어가면서 그것과 관련된 이에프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예, 첫 번째인데요. 가장 많이 하는 첫 번째 후회가 뭐냐? 예. 예. 에, 뭐 영어로 먼저 읽어볼까요? 예. 예, I wish I'd had the courage to live, to live a, a life true to myself, not the life others expected of me. 예. I wish I had the courage to live a true life, a life true to myself, not the life others expected of me. 뭐 해석하면 이런 거죠. 어, 남들이 나한테 기대하는 인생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충실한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져볼 걸 그랬어. 뭐 이, 이, 이건데 직역하면은 음, I wish I'd had the courage to live a life true to myself, not the life others expected of me. 예. 어, 요건데, 음, 뭐 더 간단하게 줄이면 이거죠. 그냥 나한테 진실되고 충실한 삶을 살 걸 그랬어. 남들이 기대하는 삶을 살 게 아니라, 이런 뜻이죠. 뭐 다시 말해보죠. 남들이 나한테 기대하는 삶이 아니라, 어, 내가 정말 살고 싶은 삶을, 나한테 충실한 삶을 살아볼 걸 그랬어. 그러면 뭐 나한테 충실한 삶, a life true to myself인데 나한테 충실한 삶이 뭐겠습니까? 나한테 충실하다는 건 뭐 제가 수많은 분들 상담해 보니까 뭐 나한테 충실하다는 건 크게 두 가지 요소더라고요. 자신의 감정과 욕구에 충실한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내가, 어, 내가 좋다고 느끼면 하고 싫다고 느끼면 안 하고, 예. 그럼 싫, 싫으면 싫다고 말하고, 예, 좋으면 좋다고 말하고, 이게 감정과 욕, 욕구에 충실한 거잖아요. 싫고 좋고 하고 싶고 하, 하기 싫고, 이런 감정과 욕구를, 그러니까 내 감정을 잘 표현하고 내 욕구를 잘 실현시키는 그런 삶이 바로 나 자신에게 충실한 삶이다. 뭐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근데 이게 이제 결국은 호주 간호사니까 저기 호주 사람, 더 뭐 크게 얘기하면 저기 서양 사람, 서구 사람들인데, 어, 서구 사람들보다 한국 사람들이 눈치를 더 많이 볼 거 아니에요. 근데 서구 사람들도 이게 이제 일 위예요. 넘버원이거든요. 첫 번째거든요. 서구 사람들도 결국은, 어, 자기 자신에게 충실한 삶을 잘 살지 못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그 말하니까 지금 생각나는 게 있는데, 제가 아주 존경하고 연구를 많이 한 학자 중에 조셉 캠벨이라는, 조셉 캠벨이라는 신화학자가 있는데, 조셉 캠벨이 강의하면서 그런 뭐 아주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하더라고요. 조셉 캠벨이 어느 식당에 밥 먹으러 갔는데, 어, 에, 그 옆에 어, 에, 엄마하고 아빠하고 어린 애하고 이제 그 가족 셋이서 이제 밥을 먹고 있더래요. 근데 이제 어린애가 편식이 심해가지고 나 이거 안 먹어, 뭐, 어, 저거 먹을 거야, 뭐 이러면서 그러고 있더래요. 그러니까 엄마가 그걸 막 달래면서 뭐 좀 먹어봐, 뭐 이러면서 이제 애를 달래고 있으니까 아빠가, 어, 어, 또 뭐 그러면서 엄마가 그럼 먹기 싫으면 먹지 마, 뭐 또 이렇게 얘기했나 봐요. 그걸 보고 있던 아빠가 갑자기 벌컥 화를 내면서 나는, 에, 살기 위해서 하기 싫은 것도 죽도록 참으면서 했어. 너도 먹기 싫어도 먹어야 돼. 이러면서 애한테 벌컥 화를 내더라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어, 조셉 캠벨 뭐라고 하냐면은 그 아빠는 결국 자기 인생을 산 것이 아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그만큼 서구에서도 이제 뭐 자신에게 충실한 삶을 살지 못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자기한테 충실한 삶을 못 살면 일단 제일 많이 생긴 병이 뭐냐면요, 심리적으로는 우울증이에요. 그리고 육체적으로는 암이 많이 생깁니다. 제가 흔히 종종 한 얘기가 있는데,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한 십 년 정도 하면은요, 암 잘 생겨요. 제가 암 환자 수백 명 치료했는데, 암 환자 중에 하기 싫은 일 억지로 십 년, 이십 년 하다가 병 생겨서 온 사람들이 상당수였어요. 자, 그 다음에 뭐 싫은 거 싫다 소리 못하고 뭐 이런 것도 자신에게 충실하지 못한 거죠.
그래서 어, 죽기 전에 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어, 후회하는 다섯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어, 나한테 충실한 삶을 살아보지 못했다는 게 가장 후회가 되고, 그래서 내가 나 자신에게 충실한 삶을 살아볼 걸 그랬어. 이게 첫 번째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것과 관련해서 뭐 제가 이에프티, 즉석 이에프티를 만들어 왔는데요. 그래서 나 자신에게 충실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는 즉석 이에프티입니다. 물론 이 듣고 따라 하시면서 뭐, 에, 나한테 맞는 더 좋은 생각과 감정이 떠오르면은 그걸 적어놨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에프티 이, 공식에 맞게 이에프티를 따로 더 하셔도 됩니다. 예, 문장을 바꿔도 되니까 일단 뭐 듣고 따라 하시면서 뭐 한번 같이 해보시죠. 자, 먼저 수용확언 해보겠습니다. 비록 나는 가족들이나 사람들이 비난할까봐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느낀 대로 말하는 게 두렵지만 깊이 진심으로 나를 이해하고 믿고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비록 나는 주변 사람들에게 지적받을까봐 몸살이지만 깊이 진심으로 나를 이해하고 믿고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비록 나는 튀는 게 두렵고 드러나는 게 두려워서 나답게 살지 못하지만 깊이 진심으로 나를 이해하고 믿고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연상어구. 그게 돈이 돼? 뭐 해서 먹고 살려고? 쓸데없는 짓 하지 마. 쓸데없는 소리 하네. 네가 뭐가 대단하다고. 그냥 남들처럼 살아. 너는 절대로 특별하지 않아. 그냥 안전하게 살아. 튀지 마. 안전한 게 최고야. 꿈이 밥 먹여주냐? 남들도 다 참고 살아. 남들도 다 이렇게 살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려고 할 때마다 이런 말을 들을까봐 두렵다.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려고 할 때마다 이런 말을 들을까봐 두렵다. 비난받는 게 두렵다. 실패한 외톨이가 될까봐 두렵다. 비난받는 게 두렵다. 이런 말 들을까봐 두렵다. 실패한 외톨이가 될까봐 두렵다. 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다가 실패한 외톨이가 될까봐 두렵다. 예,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간단히 이에프티하고 심호흡 세 번.
두드리면서 심호흡하셔도 됩니다. 한 번 더. 자, 이렇게 EFT 했고요. 음, 그 다음에 확언을 해보겠습니다. 확언. 음. 어, 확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은, 어, 저희 책, 어, 확언과 이에프티로 나는 왜 하는 일마다 잘 되지. 예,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확언하면서 같이 타점을 한번 두드려 보시죠. 나다워도 된다. 나다워도 안전하다. 나는 점점 나다움을 찾고 느끼고 표현한다. 나는 내 인생을 산다. 나는 나다워도 된다. 나다워도 안전하다. 나는 점점 나다움을 찾고 느끼고 표현한다. 나는 내 인생을 산다. 나는 내 인생을 산다. 나는 내 인생을 산다. 나는 내 인생을 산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에, 죽을 때 가장 많이 하는 후회 다섯 가지 중에서 첫 번째, 나 자신에게 충실한 삶을 살아볼 걸 그랬어 를, 어, 해결해주는 그런 후회를 하지 않게 해주는 이에프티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후회를 설명드리면서 그것과 관련된 이에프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